네, 비오는 부산역 지금 도착했습니다. 퇴근하고 오는데 너무 피곤해서 뭐 영상을 뭐 켤 수도 없었고, 내일 아침 열 시에 부산항으로 가서 대마도로 넘어가야 되니까 오늘 일찍 밥을 먹고 오늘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부산역에 와서 바로 옆에 있는 부산국제여객터미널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날씨가 흐릿하긴 한데 제가 또 항상 날씨 요정이기 때문에 비는 또 안 오고 있고요. 같이 가는 사람들이랑 약속을 안 해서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여객터미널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 당일치기 여행으로도 괜찮겠는데? 꼭 그 막 마라톤 이런 거 아니더라도 이렇게 배를 타고 해외 출국하는 건 또 처음이라. 저기 저 앞에 있는 배가 오늘 제가 탈 배입니다. 네, 부산 국제터미널 항구 오게 되면은 출국장에 삼 층이 출국장인데 식당가랑 편의점 그리고 약국도 다 있고요. 대마도 마라톤 투어. 어, 한국에서도 좀 원래, 원래도 많이 가는데 일반 여행객들도 많이 모여 있고, 히타카츠항으로 가는 열 시 반 배입니다. 아, 여기 시모노세키랑 후쿠오카도 배 타고 갈 수가 있네요. 여기는 출국장 안쪽에 오면은 배멀미약 또 이렇게 팔고 있고요. 글쎄요, 저는 사실 배멀미를 할래나? 아, 일단은 이따가 사람들 모이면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비행기보다는 조금 더 보안이나 이런 항공, 그러니까 검색대나 이런 게 좀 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주변에 여행 가는 마음으로 일단 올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그리고 이게 은근 울렁거리는, 은근 막 멀미가 오진 않아요. 약간 속이 울렁울렁거리긴 해요.
네, 멀미약 사러 왔습니다.
알약을 씹어 드세요.
알약을 씹어서.
씹어서. 아니, 인터넷에 어머니 맛집 알아요. 우리 집 약 비싼데 그러니까 맛집인지 알아요. 그러더니.
맛집 있습니다.
아니 저기 멀, 멀미 맛집.
멀미약 맛집.
아, 멀미 맛집. 남자인데 멀미? 남자인데 멀미 하냐고. Breakfast 시작하는 거야?
아, 과일 진짜 먹고 싶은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요. 손가락을 올리면 이렇게 하나씩 사라져요.
음.
이거 남은 사람이 살아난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절대 아니야.
어, 안녕.
어, 어, 어? 하나, 둘, 셋. 여기다. 여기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지금 나머지
아, 나머지 마지막에 마지막에 손가락으로 해야 된다.
두 개. 하나, 둘, 셋.
누적 이십만 오천 원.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어플 이름 알려줘요. 이거 괜찮다. 이제 출국합니다. 배로 가는 출국이라 뭔가 익숙하고 편안한데 설렘은 똑같습니다. 이제 수속을 완료하고 공항이 아니지 검색대를 통과해서 들어왔습니다. 공항이랑 똑같이 면세품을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리고 뭐 그냥 이상한 데 갈 바에는 잘 쓸 수 있는 사람한테 가는 게 낫죠.
쥐입니다.
네, 쥐 뒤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삼입니다.
어, 양주, 양주, 양주. 대표님 양주 있어요, 양주. 발렌타인. 배 안에는 이 흔들림이 엄청 심한데 저는 다이빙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 정도쯤이야 괜찮습니다. 어쨌든 이따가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잠을 좀 잘 건데 파고 한 이 미터 되는 것 같은데? 봤어요? 수평선 이렇게 올라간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도착했습니다. 이제 일본 땅입니다. 어, 먼저 저희는 차를 렌트를 했기 때문에 렌트카를 찾으러, 찾으러 가겠습니다. 네, 지금 도착했고요. 안에 사람들 기다렸다가 차 렌트하러 가보겠습니다. 뭔가 비행기 타고 오지 않으니까 일본 같은 느낌이 별로 안 드는데 제주가 오히려 외국 같은 느낌이 있어요.
こちらの name、 phone number。
はい、これは私のphone number です。
あこっちも、はい。帰りがにじゅうににちじゅうよじ。
じゅうよじ。
こっちも同じですね。
じゅうよじ때 출발! うるさい. 아니, 너 조용히 하라고.
<laughs> 해외 마라톤은 다 전날에 엑스포 이런 데 가가지고.
엑스포 가서
근데 그거는 만약 저희 런콥 통해서 간다고 하면은 저희 그 부가 저희 부장님이 또 따로 계셔가지고 그분이 다 챙겨주시거든요.
런콥에서 일괄적으로 다 케어를. 음, 숙소로 가던 중에 밥을 먹으러 중간에 식당을 좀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밥을 찾아 가고 있습니다.
보내드렸는데.
じゅういち人です。はい. 식으샤. 여기 사장님이 할머니 한 분이 계시다가 우리가 열한 명이 우르르 들어오니까 일단은 밥은 해주신다고 했는데 도와주실 분은 한번 동네 아주머니 한 분 더 부르시더라고. 급하게 준비를 하시게 됐습니다. 뭐 시키셨어요?
저희는 네 명 다 장어덮.
아, 너무 좋다.
통일.
통일. 나도 장어덮밥. 한 단지.
또 내일을 또 위해서 카보로딩도 카보로딩.
스태미나. 카보로딩. 여긴 뭐 시켰어요?
장어덮밥 세 개랑
우나기동 세 개.
맛있겠다.
아니 뭐 시켰냐?
뭐요? 뭐요?
그 뭐예요?
네, 숙소에 이제 도착을 했고요. 도요코 어, 코인인 음, 네, 비즈니스 소형 호텔에 투숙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같이 온 일행들은 먼저 지금 올라갔고, 저는 좀 뒷정리도 좀 하고 엘리베이터에 또 사람이 많이 모이면은 제가 못 올라가니까 좀 이따 천천히 올라가려고 나왔습니다. 아까 체크인은 다 했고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천이 호. 어디 몇 호야?
와, 제일 좋은 방인데요?
view가 좋겠네.
독방 아니야, 독방? 아, 독방인데?
조용히.
따라, 네. 따다다라따. 어, 되게 방은 아담하지만 깔끔하고 좋습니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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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할래. 일본 고양이도 알아들을까요? 야, 아! 못 알아?
츄르?
못 알아?
네, 에옹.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고양이 구, 구경하다가 일행을 놓쳤어. 아, 벌써 힘들어. 아니, 트레일이냐고.
계속 오르락 내리락이에요. 우측으로 가십시오. 우측으로.
이런 젠장. 스시마는 이렇게 거의 대부분 uphill이라서 아주 맛있습니다.
아니, 개인전데?
여행 와서 마라톤을 뛰면 관광이랑 러닝이 합쳐지는데 왜 트레일 러닝이지 이거? 아무튼 좋습니다. 전망대 맞는 것 같습니다. 와, 좋다.
저희가 보급한
지금 호텔 뒤에 전망대까지 왔고요. 말도 안 되는 uphill이라서 조금 힘들었는데 위에 족욕탕이 있어서 왔는데 물이 말랐습니다. 아, 운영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좋다. 진짜 달리기 좋다 오늘. 셀카봉 삼각대 날렸을 때 순간 내 표정 찍은 사람 없겠죠?
네. 한번 봐요. 영상 보고 봐봐요.
아, 너무 시원하다. 아.
어, 모스버거다.
그냥 성문 앞. 저 안은 그냥 마을입니다. 안에 성이 없어져서 마을로 개발했는데 그나마 일본 성 느낄 수 있는 게가 여기가 유일해서 그 봉축비 있어요.
아, 저 뒤쪽에?
바로 뒤에 정원도 있고.
아, 여기 있구나.
괜찮아요. 네.
이왕조가 결혼 축 봉축 기념비.
그렇죠.
이왕조 종가 결혼 봉축 기념비. 기념비.
정류장.
이거 조선통신사 이거 설명문이거든요. 이거.
매년 팔월에 개최되는 이즈하랑에서 조선, 행, 아, 조선통신사 행렬을 그럼 일본인들이 재현하는 거.
네, 맞아요.
예전에는 대마도 경제 조선통신사가 덕분에 먹고 살았다고 하니까.
저 통신사가 그리고 조선 교역을 통해 가지고 이게 수많은 저거를
제가 알기로도 예전에 조선에 조공을 바쳤던 걸로 저도 기억을 봐, 예, 역사책에서 그렇게 봤었거든요.
바쳤던 걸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본 그때 본, 본토랑 약간 별개의 나라, 그 중개 나라, 어, 중개를 하는 나라, 약간 이런 거로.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런트립을 하면은 이런 역사 공부도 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참 좋습니다. 오늘 또 이제 선생님이 옆에 <laughs> 선생님을 초빙해서 대마도 자체가 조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한테 그렇게 적대적인 게 아니라 되게 우호적인 그 인식이 원래 강했었고 분위기가 있었는데, 이제 일부 어르신들이, 젊은 친구들은 제가 사실 그랬다는 건 못 봤고, 그러니까 이거 갈라치기가 아니라 공공장소에서 에티켓이나 이런 걸 좀 못 지키셨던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 신사 유명한 데서 이제 막 고성방가 하시고 어, 담배 태우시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이때 되게 이쁜 신사가 있어요. 거기를 이제 와타즈미 신사, 거기 신사가 통제가 됐어요. 못 들어가게. 한국 사람 못 들어가게 통제가 돼가지고 지금은 사실 그런 분들은 없어졌지만 뭐 좀 아쉽긴 하네요. 그죠? 하지만 그래도 즐길 수 있는 거는 또 많으니까 재밌게 또 즐기고 가겠습니다. 쉐이크아웃 끝났고요. 이제 저녁 먹고 간단하게 편의점 털고 내일 새벽에 또 출발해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